안녕하세요. 구피아빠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연못에 구피를 넣어볼 거예요. 농담이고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김줄수님이 계셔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오랜만에 어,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. 지금 계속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수족관 습도가 팔십 도가 넘어요. 팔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어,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환수를 하고 나면 너무 지쳐서 사실은 유튜브 찍을 힘이 없었습니다. 자, 그 오랜만에 찍는 김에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요즘에 궁금해 하시는 것 같길래 어, 구피 떡대, 빵을 키우는 법, 어, 더 뚱뚱하고 멋있게 만드는 법을 어, 어떻게 하면 좀 자연적으로 할 수 있을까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. 어, 첫 번째는 먹이겠죠. 먹이. 먹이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보통 제가 말씀드렸듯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세 번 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불을 켭니다. 어, 어항 불을 켜거나 아니면 뭐 거실 조명을 켜겠죠. 그리고 애들이 자다 일어났으니까 막 먹이 반응이 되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최소 삼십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밥을 주시고 그 다음에 출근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도착해서 또 한번 주시고 주무시기 전에 한번 주시면 하루에 세 번 먹이 급여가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, 좋은 먹이를 선택할까 라는 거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어, 첫 번째 아침 먹이. 어, 아침에 먹이를 한번 주면 장시간 그 먹이 급여가 안 되잖아요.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. 그래서 좋은 먹이를 생각해보면 떡대 키우는 데는 그 히카리에서 나온 싱킹 카니발이 굉장히 좋습니다. 혹은 러브라바 같은 양어장 사료 있잖아요. 어, 너무 양어장 사료는 이제 너무 지방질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어, 하루에 한 번 정도 급여하시는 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주고 가시면 어, 특히 싱킹 카니발 같은 경우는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확 퍼지거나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애들이 잘 먹을 수 있거든요. 어, 저는 보통 한 세네 마리당 네다섯 마리 정도의 한 알씩 주고 있어요. 싱킹 카니발 그렇게 급여를 하시고 돌아오시면 보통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 민 플레이크형 사료인데요. 어, 그게 무슨 사료냐면 요런 사료예요. 나뭇잎 같은 사료. 굳이 뭐 테트라민이 아니더라도 요런 사료 제가 선호하는 이유가 어, 뭐 이렇게 부셔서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주셔도 돼요. 애들이 다 뜯어 먹습니다. 물을 좀 덜 더럽히는 느낌이고 또 먹이도 굉장히 많이 먹는 느낌이어서 어, 이 사료를 줍니다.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먹이를 한번 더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 브라인을 한번 또 급여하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.
어, 우선은 이 플레이크형 사료를 주신 후에 다 먹은 후에 아이들이 배가 빵빵해지잖아요. 그러면 그 상태에서 생brine을 한 번 더 급여해 보세요. 스포이드 이렇게 급여를 하시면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그 사냥 본능 때문에 배가 정말 볼록히 터질 만큼 더 먹습니다. 그러면 영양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좀 더 성장하는 속도도 다를 거고 빵도 커질 거예요. 그리고 어, 좀 더 덩치 큰 구피를 원하신다면 태어나서부터 한 달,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 주 같아요. 이 주 동안은 먹이가 꾸준히 쉬지 않고 계속 급여될 수 있도록. 왜냐하면 애들 그 위가 작잖아요. 사람으로 말하면 위가 작기 때문에 계속 자주자주 공급이 돼야 되니까 생brine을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실지도 많이 주실 거예요. 실지렁이가 정말 좋은 영양 공급, 음, 사료긴 한데 생먹이긴 한데 단점이 그 균 때문에, 기생충 때문에 양날의 검이라고 하실 수, 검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떡대를 잘 키울 수 있지만, 예, 또, 어, 그 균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, 어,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분한 영양 공급 그리고 잦은 환수만으로도 여러분 떡대랑 빵을 키울 수 있으니까 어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좀 더 빠른 성장 속도를 원하신다면 이십육 도에서 팔 도 사이에 온도를 설정해서 사육해 보세요. 그러면 먹이 반응도 더 빨리 빨라질 거고 아마 성장 속도도 더 빠르게 될 겁니다. 특히 치어애 같은 경우에는요, 환수 주기를 좀 더 자주 주실수록 네, 더 도움이 되니까 잊지 마시고 꼭 사용해 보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